저는 오늘 쾰른을 가는 날인데 제가 티켓을 무슨 생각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저녁 다섯 시를 샀더라고요. 지금 시간은 이제 한 시 반인데 지금 할 게 없어서 맥도날드에 죽치고 두 시간 반 동안 앉아 있습니다. 좀 이따 한번 그래도 조금 다시 돌아다녀 볼게요.
네, 저는 이제 말했던 것처럼 기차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기차를 타고 쾰른으로 가기 전에 어, 프랑크푸르트 어제 이제 못 봤던 것들을 조금 더 한번 둘러보고 그러고 다시 기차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프랑크푸르트에서 가장 예쁘고 좋은 view를 볼 수 있는 다리가 있다고 그래서 그 다리를 지금 보러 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다리를 보러 가기 위해서 여기 이제 강가에 있는 그 길로 이렇게 왔는데, 와, 진짜 날, 날씨랑 이 강이랑 이게 너무 완벽하게 조화를 이뤄가지고 갑자기 그냥 여기를 딱 도착하는 순간 바로 그냥 이렇게 힐링이 돼버리는 그런 느낌을 받아버려요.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보이시나요? 저쪽에 이제 이렇게 다리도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다리가 바로 아이젤너 다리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남쪽에 있는 그런 박물관 거리와 이제 북쪽에 그 구시가지를 이렇게 바로 이어주는 다리라고 합니다. 한번 어떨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이젤너 다리 위에 올라왔는데, 와, 올라왔는데 그 풍경이 진짜 아주 장난 아니에요. 이게 인상적인 게 그 남산타워에 가면 저희가 막 자물쇠 걸고 하잖아요. 여기도 그런 똑같은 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자물쇠를 걸고 있는데, 아마 그런 뭐 강에다가 뭐 열쇠를 버리는 그런 문화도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 와, 자물쇠가 진짜 장난 아니게 많아요. 장난 아니게. 이거 보세요. 다, 다 저게 자물쇠입니다. 자물쇠. 뭐 여기서 이렇게 자물쇠를 걸면 뭐 사랑이 이루어지는 그런 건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뭐 보통 안 이루어지긴 하는데, 그쵸? 어, 이렇게 방금 이제 아이젤너 다리를 건너서 강 남쪽으로 이렇게 넘어왔는데, 이 남쪽에는 이제 박물관 거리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막 뭐 영화 박물관이나 여러 가지 과-, 박물관들이나 뭐 미술관들이 좀 여러 개가 이렇게 모여져 있는 그런 거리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한번 그 중에서 슈테델 미술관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어, 슈테델 미술관이 뭐 거의 십팔 세기부터 많은 유명한 미술품들이 많이 있다고 해요. 막 이름만 들면 아는 작가들, 뭐 피카소, 뭐, 뭐 그런 사람들의 작품들이 이제 많이 모여져 있다고 해서 한번 구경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이시나요? 강에서 사람들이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조정하는 건 처음 봤어요. 오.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는 곳이 이렇게 강에 이렇게 있어요. 자, 이곳이 바로 슈테델 미술관입니다. 보시면 이제 르누아르, 르누아르 리바이벌 뭐 전시가 있나 봐요. 자, 이제 이렇게 슈테델 미술관을 다 보고 나왔는데, 어, 그래도 제가 가본 미술관 중에는 가장 좀 인상적이었고 되게 생각보다 볼 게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어, 좀 인상 깊은 작품들도 많았고, 이번 같은 경우는 르누아르 특별 전시를 해가지고 거기도 한번 봤는데 되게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 어, 아주 좋았습니다. 안녕. 그럼 저는 이제 곧 기차 시간이 곧 오기 때문에 기차를 타러 프랑크푸르트 기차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쾰른을 가는 기차를 탔습니다. 기차를 타고 한 1시간 정도 이제 걸리는데 잘 타고 잘 내려서 쾰른에 잘 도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곤해서 기차에서 좀 자야겠네요. 네, 저는 쾰른에 잘 도착을 해서 지금 이제 호텔에서 잠깐 쉬고 있는데 제 숙소를 구경시켜드리죠. 이렇게 침대가 두 개가 있고요. 뭐 이렇게 의자도 있고요.
이렇게 화장, 화장실이 있고요. 샤워, 샤워하는 것도 있고, 여기 되게 취향이 있어요. 조명이 굉장히 그래요. 음, 조명을 바꿔볼게요. 조명이 되게 이상하죠? 네, 이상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고 제 숙소의 모습입니다. 저는 그래서 좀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어디를 뭐 돌아다니기는 좀 그런 것 같고, 밖에 나가서 밥을 먹자니 좀 애매한 것 같아서 일단은 씻고 나왔는데, 이 호텔에 있는 그 바 겸 식당이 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일단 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주 참 말도 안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바를 갔는데 코로나로 인해 운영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옷을 입고 밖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호텔 펍이 문을 닫아서 근처에 있는 펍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멀리 가기 귀찮아가지고 근처에 있는 아이리시 펍을 왔는데 어, 문제가 있더라고요. 원래 이렇게 보통은 여기서 이제 옆집에 피자 가게가 있어서 피자를 주문할 수가 있다 그랬는데 오늘이 하필 휴일이라고 피자가 없, 먹을 게 없어서 그래서 그냥 일단 그냥 간단한 과자랑 맥주를 주문을 했습니다. 쾰른이 사실 맥주가 엄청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쾰른 맥주가 쾰시? 쾰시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거랑 그리고 이제 콘 스낵을 같이 이렇게 주문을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짜 완전 약간 조그맣고 되게 약간 진짜 좀 분위기가 좋아요. 엄청 분위기가 좋아요. 어, 우와. 맥주 맛이 되게 오묘해요. 뭔가 물 맛이 나다가 갑자기 끝부분에 확 맥주 맛이 싹 퍼지는 느낌? 그리고 확 사라지는. 음. 오, 좋은데요?
자, 이제 펍에서 뭐 간단하게 뭐 한잔 하면서 좀 그래도 배고프지 않을 정도로 좀 먹고, 이제 오늘은 좀 여기서 일정을 마무리하고 호텔로 돌아가서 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이제 조금 더 한번 이제 쾰른에 왔으니까 쾰른 여행이죠. 쾰른 여행, 쾰른 관광을 한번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